화려한 귀환에 걸맞은 수많은 인파가 피겨 여왕의 귀국을 반겼습니다. 그 어느 때보다 열띤 취재 경쟁은 김연아도 놀랄 정도였고 공항을 찾은 팬들은 변함없는 응원을 보냈습니다. 금메달의 기쁨을 채 만끽하기도 전에 김연아는 다음 시즌 준비에 돌입했습니다. 캐나다에서 대회를 치르는 동안 안무가 데이비드 윌슨과 만나 레미제라블 이상의 프로그램을 위한 큰 그림을 이미 그렸습니다.
얼굴 맞대고 좀 얘기를 해보자 해서 얘기를 많이 오기 전에 했었는데요. 네, 음악도 이것저것 많이 들어보고 아이디어도 다 들어보고
올림픽 이 연패를 목표로 현 코치진과는 소치까지 함께 가기로 결정했습니다. 밴쿠버 올림픽 이후 겪은 슬럼프와 휴식, 그리고 복귀. 과정은 힘들었지만 그 결과로 성숙함과 여유를 얻었습니다.
난 금메달을 따야 된다라는 생각보다는 이번 세계선수권대회처럼 준비한 것만 잘 하자. 그러면 좋은 결과가 따르겠지라는 생각을
이제 일 년도 채 남지 않은 소치 올림픽.
너무나도 좋아진 환경인데 기업이라고 하면 우선
피겨 여왕의 여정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. 엠비씨 스포츠 서혜연입니다.
관심들이.